오늘 말씀 받을 준비 되셨나요? 네, 그래요. 자, 하나님 말씀 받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이 절이에요. 다 같이 봉독합니다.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제목 볼까요? 시작. 억지로 진 십자가. 예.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내 형제예요. 당신은 나의 자매입니다. 주멜로디 교회가 아니라 우리 교회예요. 아멘. 예. 아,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눈동자와 같이 저희들을 품어 보호하여 주시고 이제 한 주간 출발합니다. 하나님, 출발하기에 앞서서 내가 앞에 튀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앞장서 주시고 주의 성령이 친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실진데 하나님 그 말씀을 의지함으로 한 주간 귀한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저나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귀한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보면 못마땅할 때가 때론 있어요. 원하지 않는 일이 생기곤 해요. 미국의 그 공학 박사인 이 퍼시 스펜서가 하나를 연구를 하고 있었어요. 굉장히 중요한 군사 무기를 연구를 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레이더예요. 이 레이더를 개발을 하려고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이 연구에 몰두를 해요. 근데 될 것 될 것 같은데도 안 되는 거예요. 밤늦게 맨날 며칠 지금 이 레이더 개발에 정말 총 힘을 다 쏟는 거지요. 그러는 가운데 자기가 제대로 먹지도 못한 가운데 주머니에 이제 그 우리 보통 이제 스태미너 같은 걸 보양하기 위해서 뭐를 주로 많이 넣지요? 그 이 저기 초콜릿 같은 걸 주머니에 넣고 연구를 계속하는 거예요. 그만큼 먹고 어 이는 어, 저기 먹는 것에 신경 쓰기보다 이 레이더 개발에 총 힘을 다 쏟는 거지요.
예, 근데 아니 자기가 이렇게 그 레이더 개발에 총 힘을 쏟고 있는데 아니 여기 바지 주머니에서 뭐가 흘러내리는 거예요. 아, 이게 뭐가 흘러내리지? 아니 내가 원하지도 않는 이 초콜릿이 흘러내려가지고 바지가 막 적셔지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이런 일까지 나를 안 도와주나 막 이런 생각 때문에 예, 좀 짜증 아닌 짜증도 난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정말 이게 뭔가 하고 그 이제 원치 않게 흘러내리는 이 초콜릿을 그냥 이렇게 다시 움켜가지고 먹고 그렇게 했어요. 그 다음 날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레이더가 개발되기는커녕 또 주머니에서 초콜릿이 흘러내리는 거예요. 이게 뭐지? 아니 나는 원치 않는 이 일이 자꾸 생기니까 막 짜증이 왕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이 초콜릿을 안 먹을 수도 없고 그러다가 갑자기 무릎을 탁 친 거예요. 야, 이게 뭐야? 아니 왜 이런 일이 벌어지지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계속 파고 들어갔어요. 이 레이더 개발을 통해서 그가 놀라운 사실 하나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나온 제품이 뭔지 아세요? 그게 바로 여러분 전자레인지예요. 어느 교회 권사님이었어요. 이분이 갑자기 시어머니를 모시게 생겼어요. 아, 시어머니를 모시고 그냥 며칠 그냥 이렇게 한두 달 있는 줄 알았더니 아니 이게 일이 꼬여버린 거예요. 원치 않는 일이 생긴 거예요. 왜 그러냐면 시어머니를 모시고 왔는데 이 시어머니가 한두 달 사이에 치매가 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는 요양원이라고 하는 것이 희귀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치매 시어머니를 모시면서 그냥 그 진짜 온갖 수고를 다 하는 거예요. 그 진짜 그 오염된 것들을 치우면서 자기가 속으로 어? 너무나 속상한 거예요. 왜 내가 잠깐 내가 교회에 다니는 권사로서 이런 거 뭐 할 수도 있겠지 했는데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고 몇 달이 가는 거예요. 언제까지인 거예요. 심지어 자기는 큰아들도 아니고 아, 형제들이 있는데 형제들이 좀 나눠서 하면 안 되겠는가. 그런 생각 때문에 속이 터지는 거예요. 뭐 누구 형제들 뭐 아우 뭐 고생한다 뭐 그런 소리만 하지 우리 집에서 모셔가겠습니다. 뭐 얼마나 힘드십니까? 이런 이야기 뭐 말뿐이지 뭐 없어요. 그렇게 오염된 것들을 시어머니를 치우면서 말할 수 없는 힘든 일이 생겨요. 그렇게 해서 무려 칠 년을 보낸 거예요. 그때 그 권사님이 간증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그때 인내를 비로소 배웠습니다. 말로는 인내하라. 그때 제가 사랑을 배웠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고는 도저히 제가 감당할 수 없었던 거예요. 하면서 칠 년을 섬겼던 거예요. 시어머니를. 그러면서 그 교회에서 노인들을 섬기는 일을 맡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시어머니로 인하여서 원치 않는, 억지로 마지 못해서 시어머니를 섬기는 것이 이게 기회가 되어, 기회가 되어져서 지금 교회에서 연세 드신 어르신들을 섬기는 그 일을 하게 된 시초 단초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참 알 수 없지요. 이렇게 생각지도 않게 마음의 준비도 없이 당하는 일이 있잖아요. 억지로 원치 않는 떠맡다시피 하는 일이 있잖아요. 원망과 불평이 나올 수 있겠지요. 그러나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그러잖아요. 사람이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케 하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다 감당할 만하니까 주신다라는 거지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 다 알잖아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잘 되게 한다라는 거예요. 음. 할렐루야. 예, 억지스러운 여러분 불쾌한 일을 우리가 잘 당합니다. 그죠? 여러분, 이런 이 억지스러운 불쾌한 일을 당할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본문 한 구절 뿐이지요. 삼십이 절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가다가 시몬이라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아멘. 여기 구레네 시몬이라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시몬인데 이게 구레네 사람이에요. 구레네가 어딘고 하니 성경학자들이 조사를 해보니까 아프리카 서북부 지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프리카, 이 아프리카 중에서 어딘고 하니 리비아, 리비아 서북부 지방의 동네가 이 구레네 사람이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올라온 유대인인 거예요. 아마도 유월절을 앞두고 이제 이 정말 우리가 성경에서 그러잖아요. 일 년에 세 차례 하나님의 성전에 내 몸을 보이라고 하는 그 절기가 바로 이 유월절이 하나이거든요. 그래서 이 유대인 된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이 예루살렘 성전에 유월절이 다가오니까 이 순례객으로 온 거예요.
근데 갑자기 로마 군인이 그 앞을 지나가고 있는데, 야, 너 이리 와 임마 해가지고 이 십자가를 지고 빨리 가, 이렇게 떠 맡긴 거예요. 이거 이 십자가가 어떤 십자가인가 아니, 예수님께서 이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려고 그 십자가를 예수님이 지고 가다가 채찍에 맞고 걷어채이고 그렇게 하는 바람에 완전히 피투성이가 되어져 가지고 기진맥진해 가지고 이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떨어뜨리고 더 이상 지지 못하고 나동그라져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로마 병정이 군인이 예? 억지로 너 이리 와 해가지고 지고 가! 그렇게 폭압적으로 어거지로 마음에도 없는데 억지로 지금 끌려간 상황이에요. 당시 이 로마군의 제도 중에 앙가리아라고 하는 제도가 있어요. 이 앙가리아라는 제도는 어떤 것인가 하니, 로마 군인이 어떤 이 군인으로서 일을 해 나갈 때 갑자기 필요한 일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이 민간인들을 그냥 차출을 해가지고 억지로 그 일을 시킬 수 있는 제도가 앙가리아 제도예요. 시몬은 날벼락같이 억지로 원치 않음에도 이 기진맥진 쓰러져 계신 이 예수님 옆에 나동그라져 있는 이 진짜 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까지 억지로 짊어지게 시킨 거예요. 이것을 마지 못해서 이 시몬이 떠안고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찌하여 이렇게 억지로 왜 이런 일을 나에게 시키냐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기에 의미가 있어요. 이 구레네 시몬을 구원하고자 함이에요. 그 사람을 하나님은 구원할 뿐만 아니라 제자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뭐라고요? 제자로요? 네. 주님의 제자로. 누구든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자가 제자인 거예요. 아니, 나는, 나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나 안 제자예요. 우리 주님은 너 제자야. 찜. 그거예요. 심지어 그 사람을 행복의 통로, 축복의 통로로 삼고자 함이에요. 이 사람이 어떻게 됐을까요? 나중에. 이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된 줄 믿습니다. 실제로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봅시다. 시작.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 지나가는데 그들이 억지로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아멘. 여기 보니까 이 시몬의 두 아들이 누구죠? 알렉산더하고 루포라는 걸 알 수 있지요. 또 봅시다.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 시작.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여러분, 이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자, 시몬의 아들이 루포가 있고 그의 어머니면 시몬의 와이프죠. 예, 시몬의 아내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을 알 수가 있어요. 할렐루야. 억지로 진 그 십자가 시몬에게 믿음이 들어가서 결국 그 가정이 믿음의 명문가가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놀랍지요. 여러분, 이처럼 억지로 진 십자가, 죽을 맛 같은 이 고생, 이걸 만날 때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 믿음의 태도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첫째, 우리 믿음의 태도는요, 억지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뭔가 계획하고 계심을 믿어야 해요. 아멘. 여러분, 본문 삼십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나가다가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여러분, 나가다가, 하필이면 나가다가예요. 나가다가. 여러분, 그 시간에 그 시간에 지나간 사람이 하필이면 누구다? 시몬이라는 거예요. 왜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그 사람을 시킬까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연이라고요? 재수가 없어서 이런 일이 생겼다고요? 아니에요. 절대 여러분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재수 없다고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할렐루야. 예, 그래요. 그러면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의 날 향한 놀라운 그 계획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작곡가 베토벤 아시죠? 베토벤이 이십 대의 나이에 세상에 이 한참 때에 청력을 잃어버렸대요. 청력 아시죠? 귀가 잘 안 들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음악가에게 한참 배우고 익히는 이 정말 훈련의 시절, 정말 민감하고 많은 것들을 들어야 하는 이 중차대한 시점에 그는 청력을 소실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낙심이 오겠어요, 여러분. 얼마나 난감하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떤 생각이에요? 지금 내가 뭔가를 하려는데 결정적인 것이 타격이 와버린 거예요.
음, 사형 선고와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실망한 나머지 그는 자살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자살을 하려고 자기가 준비를 하는데 갑자기 한 가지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실험, 왜 나에게 원치 않는 일을 나에게 이런 일을 주십니까? 라면서 울먹였어요. 근데 생각 끝에 이런 게 딱 들어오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혹시 밖에 소음을 차단하고 밖에 세상 소리가 별 희한한 것이 있으니까 이걸 차단시키고 네 마음속에 있는 깨끗하고 순수하고 아름다운 이 내면의 소리를 통해서 작곡을 해서 그걸 사람들에게 보이면 되지 않겠니라는 이 마음의 생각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서 무릎을 딱 친 거예요. 그래서 그가 청력이 안 들려도 그는 마음의 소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의 소리를 그가 이 콩나물을 그려가면서 그걸 작곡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짠짠짠짠, 그게 합주곡 뭐예요? 오 번 교향곡, 오 번 운명, 그 다음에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교향곡 구 번 합창. 합창을 그가 작곡해서 놀랍게 행복 인생, 하나님 안에서 기쁨의 인생, 세계적으로 멸하지 아니하는 그 이름이 베토벤이라고 드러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요, 원치 않는 일을 만났을 때, 억지로 진 십자가를 만났을 때 우리의 마음의 태도는요, 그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이 있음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억지로 진 십자가, 죽음과 같은 그 고통을 만날 때 우리의 믿음의 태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억지로 맡은 일이지만 최선을 다해야 할 줄 믿습니다. 본문에 보니까 억지로 지워가게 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해요. 만일 시몬이 억지로 시켰기 때문에 안 하면 누구 손해죠? 앙가리아 제도 때문에 그는 맞고, 예? 관계가 깨지고 그는요 난, 만신창이가 되어집니다. 여러분, 더 불행한 인생이 되고 말았을 거예요. 근데 인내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주님의 그 피 묻은 십자가를 지고 그는 골고다까지 갔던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에 야곱의 아들 요셉이 있잖아요. 요셉은 자기가 원치 아니하는 일로 말미암아서 형제들이요 그를요 멸시천대를 합니다. 동생을 잡아, 요셉을 잡아가지고 그를 노예로 팔아버려요, 애굽에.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형제들로 인해서 팔려가요. 원치 않는 이렇게 억지로 노예가 되어져서 그는 이 애굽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그는 노예 생활을 해요. 거기서 그는 반항을 합니까? 나는 억울해요, 억울해요, 안 하고 싶어요. 이렇게 그는 반항을 합니까? 그러지 않았어요. 거기에서 요셉은 그 보디발 집에서 노예였지만 최선을 다해서 맡은 것에 효과를 내고 실적을 냅니다. 목표를 달성합니다. 그랬더니 야, 너 잘했다. 박수 쳐주고 야, 이 사람 봐라. 이렇게 칭찬해 줍니까? 또 억지로 원치 않는 일이 생깁니다. 감옥에 들어가요. 거기에서도 그는 감옥의 친구들, 동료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도움을 줍니다. 그러면 야, 잘했다. 역시 이렇게 인정함을 받았나요? 원치 않는 일을 당하고 배신을 당하고 잊혀져 갑니다. 그러나 그의 최선을 다한 모습, 억지로 진 십자가와 같은 그 인생 상황에서 그는 최선의 믿음의 태도를 지녔더니 나중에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도 그를 국무총리로 등극시킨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억지로 진 십자가가 있습니까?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목적을 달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억지로 진 십자가, 죽을 맛과 같은 그 고통을 만날 때 여러분, 믿음의 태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을 쳐다보십시오. 본문 말씀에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지웠다고 해요. 예수님이 무슨 죄가 있나요? 왜 예수님이 매맞고 수모를 당하며 그 십자가의 피투성이가 되어야만 하나요? 애매한 고난, 억지로 뒤집어 씌운 그 십자가는 예수님의 고난을 나도 따라서 질 때 이게 축복이 되는 거예요. 예수 안에 영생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예수 안에 행복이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 안에 기쁨이 있네. 여러분, 기쁨이 있기는커녕요 억지로 진데 무슨 기쁨이 있어요? 그러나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결과는 단 줄 믿습니다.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어느 집사님 이야기예요. 차량 관련 서비스를 하는 그 직업이에요. 그 집사님은 큰 그 직장은 아니지만 그 차량 관련 서비스에 최선을 다하고 땀을 흘려요. 하루는 먼 데서 콜이 왔어요. 이것 좀 해주세요. 그래서 그 고객을 찾아 차량 서비스를 하러 갔어요. 그분이 성실하게 차량 서비스를 다 깔끔하게 다 마쳤어요. 아, 그런데 이 더운 여름날, 아, 그 사람이 성질을 내면서, 그 고객이 성질을 내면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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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똑바로 왜 못 하셨냐고 막 항의를 하더라는 거예요.
아, 그 착하신 그 집사님은 아니 제가 무슨 하자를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 제가 절대 어떤 흠결이나 어떤 제가 잘못한 게 아닙니다. 무슨 소리냐고 하면서 그 사람이 더욱더 까다롭게 마치 자기에게 모든 것을 뜯어낼 듯이 막 이렇게 억울한 환경으로 밀어넣은 거예요. 하도 그분은 정말 나, 자기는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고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꿀떡같이 올라왔지만 그러나 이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고객님 좀 보십시오. 제가 왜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제 운전석 앞에 차에 뭐가 붙어 있습니까? 뭐가 붙어 있다니요? 제가 부끄럽지만 그래도 앞에 십자가를 걸어놓고 교회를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하도 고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잘못한 건 아닙니다. 그러나 고객님의 그 이 정말 말씀 때문에 제가 그래도 도와드리는 심정으로 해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이 여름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 자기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그 하자를 다 최선을 다해서 수선을 해놓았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고객이 지켜보더니 음료수를 가져와가지고 웃으시면서 이런 분 처음 봤다는 표정으로 아주 그냥 고마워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집사님이 정말 억지로 진 십자가를 내 동댕이 치고 사람을 우습게 보냐고 나를 그렇게 했다면 여러분, 그 고객과의 관계도 끊어지고 그 하루가 행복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그 집사님은 억지로 진 그 십자가, 그때 무엇을 바라보았어요? 십자가를 바라본 거예요. 자기 자신의 성격이 좋아서가 아니에요. 그 자기가 예수의 십자가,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 고비를 잘 이겨나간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이에요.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도 억지로 찔림당하고 상처받고 징계받으시면서 십자가 지셨잖아요. 인간적으로도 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셔, 주십시오라고 기도했잖아요. 근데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라고 억지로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 질 만한 일을 당하셨나요, 여러분? 아니잖아요. 우리 주님이 내가 지금 억지로 진 십자가, 내가 원치 않는 그 일을 우리 주님이 우리의 그, 그 상황을 대신해서 십자가 지신 줄을 믿습니다. 왜 그래요? 나를 사랑하시니까 그래요. 나의 입장을 다 알고 계셔서 이미 거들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억울함, 원망, 불평을 다 가져가셨어요. 여러분, 부활로 일어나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관점을 주신 거예요. 이제 우리가 억지로 당하는 일들 있잖아요. 정말 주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새롭게 관점을 해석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으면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여러분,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간 것처럼 우리도 성령께서 충분히 십자가 지고 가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성령님을 의지해야 해요. 기도할 때 성령님이 나타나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 리더의 말에 순종하는 것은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세우시기를 원하십니까? 교회를 세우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리더의 말에, 목사님의 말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용만 내어줘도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그 무게를요, 능히 짊어지게 하는 줄 믿습니다. 억지로 진 그 십자가지만 결국은요, 그걸로 통해서 영생을 얻게 되어 있죠. 내 마음에 치유함이 있게 되어져요. 아, 내가 너무 잘했구나. 가스레인지를 선물로 받게 되어져요. 여러분, 오히려 교회 안에서 그 칠 년의 세월이, 예, 간증의 세월이 되는 줄 믿습니다. 손양원 목사님 아세요, 여러분? 손 목사님의 두 아들이 공산주의자들에 의해서 순교를 당한 거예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아니할 그 두 아들을 잃은 그 아버지의 심정은 여러분 어떠할까요? 한 아들도 아니고 저 김일성, 저 북한 공산당들의 그 이끌려가지고 두 아들이 한 명도 아니고 두 아들이 죽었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 죽인 사람을 잡았어요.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어요. 이자를 이제 사형으로 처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때 손양원 목사님은 너무나도 힘들지만 그들을 용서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큰 이 시험, 억지로 진 이 십자가, 이걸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내가 체험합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저들을 사랑합니다 하고 그 아들을 죽인 이 공산주의자를 용서하고 심지어 자기의 양아들로 삼아요. 그래서 신학교를 보내서 목사가 되게 만들어요.
여러분, 억지로 진 이 십자가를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는 기회가 되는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억지로 내가 감당하고 있는 일이 지금 있습니까? 교회 안에서도 내가 이건 억지라서 여러분 혹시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일이 계시, 있습니까? 왜 내가 이런 수모를 받고 내가 왜 이런 기도를 내가 해야 되냐고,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고, 이런 모습이 혹시 있습니까? 그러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억지로 진 이 십자가마저도 행복의 통로로, 치유의 통로로 분명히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부디 여러분 믿음을 갖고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용기를 내셔서 정말 십자가를 질 때 우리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는 그 귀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